7월에서 8월, 전국은 무더운 여름을 특별하게 보낼 수 있는 여름 축제들로 들썩이는데요. 더위를 날릴 수 있는 워터축제부터 신나는 음악 페스티벌, 선선한 여름밤의 낭만을 채워줄 수 있는 축제까지 지역별 각양각색의 축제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여행톡톡에서 일정부터 주목할 만한 2025 국내 여름축제 총정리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 중간중간 다양한 꿀팁들도 알려드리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로 보러 가볼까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여름축제는 서울 광화문 썸머비치입니다. 서울 광화문 광장에 조성되는 여름 물놀이장 광화문 썸머비치가 7월 19일 토요일부터 8월 8일 금요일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 카카오톡 캐릭터를 활용한 워터 슬라이드도 설치되어 여름 더위를 무료로 잊을 수 있다고 합니다. 사전 예약 또는 현장 선착순으로 빠르게 마감될 수 있으니 이른 시간 방문하시거나 네이버 사전 예약을 통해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수영복과 수영모 착용은 필수이니 참고하시는 걸 잊지 마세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름축제는 양평 연꽃문화제입니다. 양평 세미원에서 2025년 6월 27일부터 8월 10일까지 매일 연꽃이 펼쳐진 정원에서 열리는 양평 연꽃문화제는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 운영되는데요. 평소보다 이른 시간에도 여유롭게 꽃과 산책을 즐길 수 있고 연꽃 관련 원데이 클래스도 수시로 개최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꽃이 오전에 가장 아름다워서 오전 관람을 추천드리며 입장 마감은 오후 7시 30분까지이니 참고하셔서 방문해야 하는데요. 또 서울에서 전철과 셔틀버스를 이용하면 1시간 내외로 도착할 수 있어 차 없이도 방문하기 어렵지 않으니 이번 여름휴가 때 방문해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름축제는 시흥 써머비트 페스티벌입니다. 2025년 7월 18일부터 19일까지 이틀간 시흥 거북섬 웨이브파크에서 열리는 써머비트 페스티벌은 밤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EDM 축제인데요. 국내외 인기 DJ 라인업과 대학생 DJ들의 무대가 마련되어 있고 관객들과 함께 호흡하는 퍼포먼스가 인상적이라고 합니다. 공식 행사 시간은 오후 5시부터 밤 10시까지지만 저녁부터 본격적인 열기가 뜨겁다고 하는데요. 푸드존과 플리마켓, 휴식 가능한 쉼터존도 잘 구성되어 있어 놀다 쉬다 자유롭게 움직이기 좋으며 별도 입장권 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점도 매력이라 많은 사람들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음악을 좋아하고 자유로운 분위기를 좋아하신다면 여름밤 써머비트 페스티벌에서 보내보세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름축제는 태백 해바라기 축제입니다. 강원도 태백 구하우 마을에서 2025년 7월 18일부터 8월 17일까지 열리는 해바라기 축제는 고지대에 펼쳐진 드넓은 꽃밭이 인상적인 여름 대표 꽃축제인데요. 100만 송이 넘는 해바라기와 코스모스가 함께 피어있는 풍경은 사진 찍기에도 산책하기에도 정말 좋다고 합니다. 7080 콘서트, 예술작가 전시, 아이들을 위한 만들기 체험 부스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 해발 800m에 위치해 있어 한낮에도 시원해 도심보다 훨씬 쾌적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는데요. 오전 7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되며 입장료는 성인 7,000원이니 참고하셔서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름축제는 평창 더위사냥축제입니다. 강원도 평창군 대화면 땀띠공원과 꿈의 대화 캠핑장 일원에서 2025년 8월 1일부터 10일까지 평창 더위사냥축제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평창 더위사냥축제는 이름처럼 더위를 쫓는 시원한 체험이 가득한 지역 축제라고 합니다. 10도 이하의 냉천수가 흐르는 계곡에서 펼쳐지는 대형 물놀이장이 가장 인기고 워터슬라이드와 물총 싸움 등도 즐길 수 있는데요. 그리고 지역 먹거리 장터, 버스킹 무대, 전통놀이 체험까지 어우러져 하루 종일 알차게 놀 수 있으며 캠핑장도 함께 운영돼 가족 단위 방문객은 1박 2일 코스로 머물며 자연과 힐링하기 좋다고 합니다. 도심 속 피서보다 자연 속에서 시원한 여름을 보내고 싶다면 평창 더위사냥축제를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름축제는 보령머드축제입니다. 2025년 7월 25일부터 8월 10일까지 충남 대천해수욕장에서 열리는 보령머드축제는 진흙으로 즐기는 가장 이색적인 여름축제인데요. 머드슬라이드, 머드탕, 펫존, 가족존 등 체험구역이 다양하게 나뉘어 있고 야간엔 드론쇼와 라이브 공연까지 이어져 있다고 합니다. 올해는 슈퍼 라이브 무대와 외국인 참여 콘텐츠도 강화돼 글로벌 분위기도 함께 느낄 수 있는데요. 입장권은 회차제 운영으로 오전 오후 선택 가능하고 머드 놀이 후엔 갈아입을 옷과 타월은 필수이니 참고하시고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름축제는 통영한산 대첩축제입니다. 2025년 8월 8일부터 14일까지 열리는 통영 한산대첩축제는 이순신 장군의 승리를 기리는 역사 문화형 축제로 통영항과 시내 전역에서 펼쳐지는데요.
거북선 노젓기 대회, 출정식, 해상 불꽃놀이, 통영 전통시장 연계 프로그램 등 다양한 콘텐츠가 마련돼 있다고 합니다. 이순신 장군 캐릭터와 함께 사진 찍거나 전통 수군 복장을 입고 퍼레이드에 참여할 수도 있고, 축제 기간 중 통영 케이블카, 동피랑 벽화마을 같은 주변 관광지까지 연계해서 즐기면 더욱 알차게 축제를 즐기실 수 있는데요. 통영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여름날 특별한 역사여행까지 떠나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여름축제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름축제는 군산 국가유산 미디어아트입니다. 2025년 8월 8일부터 8월 30일까지 구 군산세관 본관 일대에서 열리는 군산 국가유산 미디어아트는 근대 건축과 빛이 만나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야간 축제인데요. 시간이 멈춘 듯한 고풍스러운 건물에 미디어 파사드가 투영되며 밤이 되면 전혀 다른 세계처럼 느껴진다고 합니다. 특히 올해는 군산항 근대거리 일대까지 콘텐츠가 확장돼 산책하며 관람하기에도 정말 좋은데요. 낮에는 군산의 레트로 감성 카페와 시장을, 밤에는 미디어 아트를 함께 즐기면 하루가 꽉 찬 일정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여름축제는 제주 마노르블랑 수국축제입니다. 서귀포시 안덕면 산방산 근처에 위치한 마노르블랑에서 매년 열리는 수국축제는 2025년에도 5월 23일부터 8월 31일까지 축제를 진행하는데요. 유럽풍 정원 속 2,000여 평 규모의 수국정원이 펼쳐지는 곳이라서 수국뿐 아니라 라벤더, 백일홍, 핑크뮬리 등 계절별 꽃들도 피어 있어 꽃 구경하기에 완벽하고 모든 공간이 포토존처럼 꾸며져 있다고 합니다. 또 카페에서 시그니처 라벤더 음료나 커피를 마시며 꽃밭을 내려다볼 수도 있고 카페 내부도 화이트톤의 유럽풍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서 휴식 공간으로도 매력적인데요. 여유로운 제주 여행 중 힐링 가득한 하루를 보내고 싶다면 꼭 들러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선선한 여름밤의 낭만을 채워줄 수 있는 2025 국내 여름축제 총정리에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올여름 국내 여행지를 고민 중이라면 영상을 참고하시고 축제를 중심으로 여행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추천하실 만한 축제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